어제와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주었던 십계명 말씀을 모세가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제는 일 계명과 이 계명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 오늘은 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그 열 번째 계명에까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이 망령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이렇게 무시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업수이 여긴다, 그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욕보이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정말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 때문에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영광을 받는 그러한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됨을 오늘 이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이 생각났습니다. 삼손이 머리가 잘려, 머리카락이 잘려나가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자기와 싸우는 자들을 이기는 자가 되었지만, 머리카락이 잘려나가는 그러한 이후에는 자기의 눈이 뽑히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특별히 자기와 싸우는 사람들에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대적자들에게 욕을 먹는, 그리고 네가 믿는 하나님에 대하여 얼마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욕하고 있는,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죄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욕 잡숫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오늘 이 새벽 또 하나님과 함께 기도로 시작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하루길에 고백되어지는 영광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삼, 십사 절까지는 안식일에 관한 네 번째 말씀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안식일에 관한 말씀에 대해서 십이 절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정신은 거룩의 정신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안식일을 구별했다 그랬잖아요. 일곱째 날, 그 일 일부터 칠 일까지의 한 주간의 삶에서 안식일 이날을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거룩의 의미는 구별의 의미, 구별하였다, 분리하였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안식일을 잘 지키는 의미는 거룩을 지켜나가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의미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내일 정말 안식의 의미가 있는 주일날 거룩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걸음을 걸으며 주의 전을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이 안식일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오늘 성경 십삼 절과 십사 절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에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지만 일곱째 날은 하나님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그래서 아들이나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가축이나 내 문 안에 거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남종과 여종에게 너와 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안식일은 동떨어진 날이 아니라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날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연결되어져 있는 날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우리의 삶이 열심 있는 그리고 힘써 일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의 의미와 기쁨과 은총을 누리며 생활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십사 절에서 안식의 의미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이 안식일을 하나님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이 안식일은 사람의 안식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안식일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지키면 안식일을 가장 잘 지키는 게 되는 겁니다. 그 안식, 하나님의 안식일을 우리가 지킬 때 사람의 안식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일이다 라는 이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주의 전에 올라와서 그 안식일을 하나님과 함께 보낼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은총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오 절에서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또 하나 여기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또 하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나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안식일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안식일을 지키는 우리의 마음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구원의 은총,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우리들이 꼭 기억하며 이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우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이 안식의 축복을, 안식일을 지키는 축복을 우리가 일생 동안 세상에 빼앗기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십육 절은 우리가 아는 대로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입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십계명 중에 계명을 얘기하시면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하는 복을 말씀하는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이 유일한 말씀이에요. 다른 계명도 다 중요하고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정말 이 땅을 생활해 나가며 부모와 함께 자식과 함께 생활해 나가는 우리들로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축복을 누리고 더 나아가서 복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된 명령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지금까지 잘 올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 내가 부모와 함께 했었고 부모를 공경했고 또한 자녀들이 나를 공경하는 이러한 영적인 축복의 이어짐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이 땅에서 걸어가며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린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며 복의 복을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은 정말 우리가 생활해 나가며 이 땅에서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나와 너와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 너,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떻게 생활해 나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특별한 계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있는 계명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남에게 해코지하며 살아가지 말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출애굽의 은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위로는 하나님을, 그리고 밑으로는 우리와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나와 같은 사람들에게 영광 올려드리고 또한 해코질이 아니라 도움과 덕을 펼치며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우리들이기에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일거수일투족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께는 영광을, 그리고 내 가정과 이웃들에게는 행복과 덕과 아버지 하나님 축복을 누리게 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 주일을 맞이한 우리들의 삶이 거룩한 안식일, 그리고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복된 안식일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감격 속에 예배를 맞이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